두 번째 이슈입니다. <laughs> 난 두 번째 이슈도 정말 너무 충격이었어요. 아, 이렇게 자녀들의 자산을 관리해주는 부모님이 있구나. 나 감동받았어. 이숙연 대법원장 후보자죠. 이숙연 대법원장 후보자 부부의 자녀 자산관리. 아, 나 놀랬어요, 진짜. 놀랬어. 근데 우리가 좀 공직자에 대한 이런 비판할 때 기준이 이제는 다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누구요? 조국. 조국 장관 임명할 때 언론들이 예를 들어서 주식 문제라든가 아니면 자녀 그 입시 문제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 자녀한테 증여세 내는 문제 같은 거, 그때 조국 장관 할 때 기준이 만들어진 거예요, 사실. 이제는 그걸 따져야 돼. 따져야 돼. 그냥 부모가 자녀한테 한 5천만 원씩 돈 줄 수도 있지. 아, 증여세 줬다고 하잖아. 어? 아니, 뭐 주식 같은 거 할 수도 있지. 그게 아니고 조국 장관과 그 가족을 난도질할 때 그 기준으로 사람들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조국 장관 관련해 가지고 그 내용이 나중에 가갖고 완전히 변질이 되는데, 원래 초창기 때 2019년 9월달 기사입니다. 초창기 때 언론들이 조국 장관을 무슨 검증한다고 하면서 맹 공격했던 게 뭡니까? 사모펀드. 펀드죠, 펀드. 블루펀드. 어? 가족펀드. 조국 가족펀드라고 했던 이 펀드거든요. 근데 그 당시 조국 장관 가족들이 투자했던 펀드가 블루펀드라고 해요. 블루펀드. 원래 주식이 있었는데 그 주식 다 팔고, 왜냐면 공직자가 주식을 갖고 있으면 안 되니까 다 팔고 사모펀드 한 거거든요. 사모펀드는 법제처에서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돈을 다 빼가지고 하마에 있던 거였죠. 김경록 씨가 관리하던 돈 다 빼가지고 블루펀드에 넣은 거 아닙니까? 근데 그때 정경심 교수만 넣은 게 아니고 정경심 교수가 아들, 딸들한테 5천만 원씩 증여를 했어요. 증여를. 5천만 원씩. 그냥 준 게 아니고 증여세 내고 딸과 아들한테 5천만 원씩 줬고, 그 딸과 아들도 5천만 원씩 그 사모펀드에 돈을 투자한 거거든요. 이게 문제가 됩니까? 이게 문제가 돼? 물론 그럴 수는 있어. 우리 부모는 나한테 5천만 원씩 줄 수 있는 여건이 없는데, 그것도 혹은 나는 내 자녀한테 5천만 원 줄 수가 없는데, 뭐 조국은 뭐야? 조국은 돈이 많았어 이렇게? 엄청 진보적이고 엄청 의식 있는 척 했는데 돈이 많아갖고 자녀들한테 5천만 원씩 증여하고 그 5천만 원으로 가족펀드에 투자하게 했네? 돈이 많았네? 뭐 그런 걸 가지고 그냥 기분 나빠할 수는 있어, 그냥 개인들이. 그런데 사실 이게 욕먹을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욕을 얼마나 많이 먹었습니까? 얼마나 많이 먹었어요? 조씨 명의로 5천만 원 납입했다. 이게 이 말이에요. 응? 조국 장관이 자녀들한테 5천만 원 줬는데 증여한다, 증여세 내고 줬거든요. 그걸 투자했는데 그걸 가지고 내로남불이다, 진짜 특권층이다, 금수저다, 얼마나 지랄을 했어. 조민 씨가 2,400만 원 빚이 있었대요, 빚이. 근데 그 빚을 조국 장관이 갚아줬대. 갚아줬대. 근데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냐? 당시 증여세를 냈냐 안 냈냐 갖고 막 따졌는데 증여세를 낸지 안 낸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튼 부모가 자녀 돈을 갚아주는 것도 증여라는 거지. 아, 이건 비판할 수 있어. 근데 이걸 가지고 언론들이 얼마나 조국 가족들을 정말 비윤리적이다, 정말 저것들은 사람도 아니다는 식으로 몰아붙였습니까? 응? 내 자녀한테 돈을 증여한 게 이게 잘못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자녀 돈 증여하는 거 너 뭐라고 합니까? 세금만 똑바로 내라고. 세금만. 세금만 똑바로 내면 아무 문제도 없어. 아무 문제도. 근데 세금 다 내고 돈 주고 그 돈으로 투자했는데 그게 뭐? 그런데 그거 가지고 욕을 엄청 먹었거든요. 그러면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보는 공직자의 기준은, 공직자들은 최소한 대한민국에서 고위공직자 하려고 하는 이 사람들은요, 자녀한테 5천만 원씩 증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 증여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증여세 내도 증여했다고 지랄 염병을 떨었는데 무슨 증여하려고 그래. 증여하면 안 되지. 그런 기준으로 이번에 대법원장 후보자 청문회 했던 이현숙 후보자를 보면요, 정말 놀랐습니다. 놀라워. 정말 놀라워. 야, 이럴 수도 있구나. 진짜 부러워. 야, 진짜 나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다시 태어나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자녀로 태어나겠지만, 야, 이런 엄마, 이런 아빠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또 그런 마음도 들어요. 지금 이숙연 씨 관련해가지고 논란이 많습니다. 논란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 이숙연 씨 장녀, 딸과 관련해가지고 논란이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그 딸이, 아들 딸이 8세 때, 6세 때, 8세, 6세 때 주식을 선물로 줬다는 거죠. 2006년에 아버지에게 300만 원씩 주식을 증여받았대. 근데 그 주식은 큰아버지, 가족, 큰아버지가 운영하는 버스 회사의 비상식 주식인데 그 주식을 작년 11월 달에 팔아가지고 3,800만 정도의 양도차익을 거뒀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어린 자녀한테 8세, 6세거든요.
8세, 6세한테 주식을 양도하는 경우가 있나요? 그렇게? 아, 우리 같은 일반인은 모르겠어. 우리 같은 일반인이 봤을 때는 아니 8세, 6세 자녀한테 주식을 양도해갖고 얘네들 이름으로 주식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작년에 팔았다고 하는데 팔아가지고 얘네들이 지금 이걸 갖고 있겠지? 돈을 쓰겠지? 근데 어린애들한테 자녀를 주식을 이렇게 양도하는 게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이상하거든. 이상한데 이숙연 씨는 뭐라고 하냐? 아니 뭐 이런 거 그러냐. 요새는 돌에 금반지 대신에 주식을 사준다. 이러고 있죠. 아니 사실은 이게 뭐 이렇게 난 솔직히 말하면 이게 욕먹을 만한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는 주식이 일상이 된 사회니까. 그렇죠? 뭐 주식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아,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주식을 사줄 수도 있는 거지. 그런데 이런 건 우리 일반인들끼리 할 얘기인 거고, 우리가 지금 고위공직자 얘기할 때 얼마나 냉정하고 얼마나 지금 하나하나 따지면서 비판하고 있는데, 대법관 후보자라는 사람이 자기 자녀한테 8세, 6세밖에 안 되는데 주식을 양도해가지고 지금 작년 11월 달에 이렇게 3,800만 원씩 양도차익 갖게 하는 거 이게 맞습니까? 이런 비판이 있어요. 그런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대박은 뭔지 아세요? 나 정말 깜짝 놀랐어. 뭘 놀랬냐? 이숙연 대법관 딸이 집이 있어요. 지금 나이가 26세거든요. 26세. 26세인데 지금 무직이야. 직업이 없어. 직업이 없고 부모하고 함께 살아. 그런데 이 26세 이 딸이 2년 전에 24살 때 서울 용산구 효창동에 있는 신축 다세대 주택을 구매했다는 거죠. 얼마짜리냐면 7억 7천만 원짜리. 그런데 7억 7천만 원 중에 본인 돈이 얼마 들어가 있냐? 한 푼도 안 들어가 있죠. 우선 건물 임대차 채무가 2억 6천만 원. 한마디로 전세비가 2억 6천만 원 들어있고, 그리고 5억 1천만 원은 부친 도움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선 전세가 들어가 있어. 사실 우리가 건물 살 때 전세 끼지 않고 산 사람 없지요. 그런데 이게 뭡니까? 이게 갭투자예요. 갭투자. 어떤 건물 살 때 그 건물에 들어가 있는 전세 자금 있으면 그 전세 자금 껴갖고 사는 거 아닙니까? 이게 갭투자고 갭투자. 갭투자 다 하는 거예요, 사실. 갭투자 한다고 막 욕할 필요는 없어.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 고위공직자가 갭투자했을 때 괜찮은 겁니까?
아니, 조국한테 했던 그런 아주 냉정한 시선으로 보자고요. 자녀가 특별하게 돈벌이가 있는 것도 아닌데, 지금 갭 투자로 전세 이 임대채무 있는 거 2억 6천에 아버지가 5억 1천만 원을 빌려줘가지고 지금 7억 7천짜리 집을 사준 거 아니야. 그런데 그 5억 1천만 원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 3억 8천만 원은 증여했대. 딸한테 증여. 야, 너 저 집 사라. 저거 한마디로 투기하라고 사라고 한 거냐. 투기하라는 거 아니야. 그래서 딸 이름으로 살라고 3억 8천은 증여했고 2억 200만 원은 빌려줬대. 빌려줬대 이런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이 2억 200만 원을 딸이 갚았대요. 근데 어떻게 갚았냐? 이것도 기가 막혀요. 어떻게 갚았냐? 딸한테 주식이 있대요. 이 화장품 연구개발 기업의 주식이 800주가 있는데 그 주식을 2017년에 아버지의 추천으로 1200주를, 아니 1200만 원을 샀다는 거죠. 1200만 원에 이 주식을 샀다는 거야, 800주를. 근데 그때도 주식을 자기 돈으로 1200 산 게 아니고 자기 돈은 400만 원이 있고 아빠가 800만 원 줘가지고 샀다는 거예요. 근데 그 주식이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나 봐요. 그래서 그 주식에서 800주에서 절반 400주를 아버지한테 줬대요. 그걸로 본인이 지었던 빚 있지요. 아빠한테 졌던 빚 2억 200만 원을 그냥 없었던 걸로 했다는 거죠. 야, 이거 좀 복잡하니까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다시 한번 보세요. 이게 얼마나 골 때린지. 용산구 효자동 다세대 주택 7억 7천만 원짜리 이 빌라, 이 다세대 주택을 샀어요. 여기가 지금 또 뭐 재개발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집을 살 때 이 돈을 어떻게 마련했냐? 갭 투자로 전세 2억 6천 끼고, 그리고 아빠한테 3억 800만 원은 증여받고, 그리고 아빠한테 2억 200만 원은 빌렸어. 그래서 산 거야. 그래서 아빠한테 2억 200을 요번에 갚았는데 어떻게 갚았냐? 자기 주식, 이 화장품 개발 업체 이 기업의 주식이 800주가 있는데 400주를 아빠한테 줘서 갚았다는 거예요. 그 400주가 2억 200만 원의 가치가 있나 보죠? 물론 이것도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가치가 있는지. 그걸 아버지한테 증여함으로써 갚았다는 거야. 그런데 애초에 그 800주 주식을 어떻게 샀냐?
효창동. 예, 죄송합니다. 이거 오타. 우리 진실의 송고님이 또 이렇게 날카롭게 봐주셨습니다. 예, 효자동이 아니고 효창동 맞습니다. 예. 제가 이거는 오타를 좀 수정하고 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날카로운 지적 감사합니다. 효창동. 예. 이런 오타가 있다는 게 여러분 뭘 의미하는지 아시죠? 이 PT를 준비할 때 사무리가 진짜 한 땀 한 땀 타자를 쳐갖고 준비한다는 거, 예, 그거를 증명하는 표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효창동 7억. 근데 이 아빠한테 2억 200만 원어치 돈을 갚을 때 자기 주식 400주를 준 거 아닙니까? 근데 애초에 그 주식은 또 어떻게 샀냐면 2017년도에 본인 돈 400만 원, 아빠 돈 800만 원으로 산 거예요. 그럼 뭐냐면 결국 그 부모가 이 애들이 8살, 6살 때부터 자기들 돈으로 그게 증여건 뭘 통해가지고 주식을 사줬건 증여를 했건 이런 걸 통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계속 돈을 벌 수 있도록 옆에서 관리를 해주고 있는 거야. 물론 그 돈이 자녀의 돈인지 본인의 돈인지 알 수 없지요. 본인이 이런 법관으로서 갭 투자하고 땅 투기하는 거 못하니까 자녀 이름으로 하는 건지 뭐 알 바는 아니지만 이 행태가 정상은 아니죠. 이게 법적으로는 뭐 처벌할 수가 없지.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겠지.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우리가 고위공직자한테 그 윤리성을 볼 때는 법적으로 유죄냐 무죄냐 그걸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국민상식에 맞습니까? 어? 지금 언론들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거? 지금 이거는 조국 장관이 자녀들한테 5천만 원씩 증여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주식을 투자한 거 그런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더군다나 부동산 문제, 갭 투자로 인한 전세 사기 문제 얼마나 큽니까? 이런 지금 부동산 투기를 이 딸이 한 거야? 딸이 지금 무직에 돈도 없는 딸인데? 이거 다 부모들이 한 거 아니야? 부모들이 아들, 딸 이름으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정말 기가 막힌 내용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을 대법관을 시킨단 말이야? 아, 정말 황당합니다. 황당해. 한겨레가 관련해서 사설을 썼습니다. 요즘 100일 된 주식이라는 대법관 후보자, 사회적 약자 이해할 수 있겠나?
이숙연 대법관 후보자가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자녀의 비상장 주식 보유 논란에 대해 요즘 100일 땐 금반지 대신 주식 사준다라고 말했다. 지금 100일 된 아이에게 수백 원의 상당의 비상장 주식을 사줄 수 있는 부모가 얼마나 된다고 이런 말을 하나. 이 후보자의 눈엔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만 보이는가. 지난 청문회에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사준 주식을 편법 증거로 폄훼한다면 자녀에게 주식을 사준 부모는 다 비난받아야 하는지 묻고 싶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합니까? 응? 편법 증거 아니에요, 이게? 어? 아니, 나이가 거의 6살, 8살 아이들한테 수백만 원씩의 주식을 사주는 게 편법 증거 아니면 뭐야, 그러면 이게? 다른 아버지가 관련된 회사에 투자해 60배가 넘는 수익을 올렸고 이를 용산구 재개발구역에서 다세대 주택에 갭 투자까지 했지요. 이런 재테크를 마치 일반적인 현상인 것처럼 말하는 건 대법관 후보자로서 매우 부적절하다. 오늘 기사 보니까 이 비상장 주식들 어디다가 기증했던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걸린 다음에 기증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살아왔던 그 사람들의 인생의 그 여정을 보는 건데. 저는 이런 문제가 났을 때, 아, 우리가 그 돈 기증할게요. 그거 다시 사회에 환원할게요. 이걸 아무 의미 없어요. 지금 우리가 이런 거 따지는 이유는 이 사람이 고위공직자로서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살아왔던 이런 삶의 여정을 보는 거거든요. 거기서 이미 끝났는데 결과적으로 이 돈 그냥 내 사회에 환원할게 한다고 끝날 문제 아니죠. 이렇게 재테크를 마치 일반적인 현상인 것처럼 말하는 대법관 후보자로선 매우 부적절하다는 거죠. 당연히. 잘못된 답변이라고 사과하긴 했지만 이게 이 후보자의 평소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숙연 후보자가 관련해가지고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그 판결 관련해갖고 문제되는 게 있죠. 현대차 사내하청 불법 파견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1심에서는 불법 파견이라고 했는데 2심에서 이 이숙연 씨가 뭐라고 했어요? 아니야, 이건 불법 파견이 아니고 회사가 맞아. 회사에 손 들어준 거죠. 그런데 대법에서 야, 1심이 맞아 하면서 판결을 뒤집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철저하게 그냥 돈 있는 사람들, 기업들의 입장만 대변하는 사람이구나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민주당은 청문 보고서 채택을 보류했습니다. 대법관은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에 대한 공감 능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래 사법부 역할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는데 이런 법조인들은 이런 거 못한다 비판하는 거죠.
정말 너무한 것 같아. 윤석열 정부에서 뭐 법관이건 누구건 임명한 사람 보면요, 어떻게 하나같이 이 모양인지 정말 참담합니다. 참담해. 윤석열 정부의 인사 참사는 지금 계속되고 있는 거죠. 예. 이게 오늘 두 번째 이슈였습니다.